안녕하세요. 아침 저녁으로 솔바람이 불어오고 있죠? 오늘은 이제 부자 되세요. 부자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부자부는 형성자예요. 자, 형성자가 나오면은 자소를 이제 찾아내야 되죠? 그래서 또 한 바구니를 캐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부자부는 자소가 자, 이게 가득 차 있다. 그래서 찰복이에요. 찰복. 그러면은 이게 이제 이렇게 병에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찰복 플러스 어디에? 우리 집에. <laughs> 네, 그래서 이것은 이제 집면이잖아요. 그래서 밖에서 이제 우리가 활동을 해가지고 수입이 있으면은 이제 집에 쌓아놓는 거죠. 그래서 부자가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것이 부자 부입니다. 그럼 여기 이제 여기 자소가 되니까, 자, 요거는 자, 요렇게 해가지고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를 이제 넓이라고 그래요. 넓이. 네, 천으로 비유를 해가지고 그래서 이것을 너비, 폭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복이 뭘로 갔을까요? 폭으로 갔네요. 자, 그래서 한자는 이제 부수를 어느 정도 이제 214자 깨고 있으니까 뜻이 바뀌고 음은 그대로 간다. 복자가 또 이것을 우리가 나누어 가지고, 이것을 나누어 가지고 천신에게 제사를 지내고, 천신, 당연히 하늘이 우리를 도왔잖아요. 돈을 이제 모으려면은, 예, 하늘이 돕고 또 이제 땅이 도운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지신이거든요. 지신. 그래서 이렇게 나누어 가지고 정확히 나누어 가지고 도와준다. 예, 그래서 이것이 도울부예요. 그리고 버금부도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회장이 있고 부회장이 있어요. 부회장님은 회장을 이제 도와주는 분이잖아요. 회장님은 중심을 잡고 자리에 잘 지켜야 되듯이 중심에 있는 분이고, 실제 활동이나 일을 해내는 굳은 일, 이런 일을 해내는 사람은 부회장 역할이에요. 자, 그래서 회장을 돕는다. 자, 그래서 부자부 한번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왔나요? 개별이 왔네요. 이것은 이제 낮게 개라고 그래요. 이것도 형성자예요. 자, 그러면 앞에서 고자를 배웠어요. 자, 이것이 이제 옛고 오래된 거, 오래고였죠? 그런데 오래되는데 때 이것이 굳었어요. 여기 이제 우리가 어떤 통에다가 이제 넣어놔도 오래되면은 굳어버리죠. 그래서 이것이 굳을 고예요. 그래서 우리가 견고하다 그러죠. 또 단단해지면은. 그래서 굳을 견이 있고 굳을 고가 있어요. 그래서 유의어 굳을 견. 굳을 견은 또 이것은 신하가 임금 앞에 자세가 흩어지면 안 되겠죠? 그래서 굳게 하다를 받기를 이제 굳게 기다리고 있죠. 자세를 바르게 하고. 그래서 흙이 이제 그렇게 굳게 돼 있다. 그래서 이것이 굳을 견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직장에도 이제 중견사원이 있죠. 중견사원은 어느 정도 회사에 이제 중역 역할을 해낼 수가 있죠. 그래서 견고하다. 이것을 또 해봤습니다. 자, 그런데 이 굳을고가 개로 간 거예요. 근데 이것이 이제 사람이 왔잖아요. 그러니까 굳어있는 사람은 실제 죽은 사람도 굉장히 빳빳이 굳어요. 그래서 사람을 비유를 해가지고 특히 이제 빳빳이 경직된 어떤 사람을 보고 개수를 센 거죠. 사람으로 대상이. 예, 그래서 이것이 낱개 개예요. 1개월, 2개월, 3개월 이러잖아요. 자, 그래서 고가 개로 갔다. 네. 자, 그러니까 형성자겠죠? 그 다음에 이것도 그 형성자가 되겠는데요. 이것은 이제 다툴경이에요. 다툴경. 자, 앞에서 다툴쟁을 배웠죠. 자, 다투는데 온 힘을 다해서 다퉈도 힘이 딸린다. 특히 이제 여학생들은 손톱이 좀 길잖아요. 그런 손톱을 써서 꼬집기라도 하고 긁기라도 해가지고 온 힘을 다해서 싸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것이 다툴쟁이였죠? 자, 요거는 끌어 당기는 거잖아요. 요 갈고리 골. 내가 유리한 쪽으로 기어코 다퉈서 이겨야 되겠죠. 경쟁사회에서는. 그러니까 요 경쟁할 때 이것은, 자, 여기까지는 다를 빼 나눌 부죠. 다르다. 다를 배 나눌 부. 그런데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 어진 사람이 이렇게 붙었어요. 그러니까 두 사람 다 바탕은 어진 마음이에요. 1, 2등을 이제 매겨야 된다면은 정말 끝까지 다퉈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선의의 경쟁을 하는 거예요. 자, 이것이 이제 다툴 경이죠.
그래서 경쟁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선의의 경쟁이다. 온 힘을 다해가지고. 자, 그래서 다툴 경을 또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은 이제 이것도 형성자가 되는데요. 이것은 손위, 누이, 자예요. 자, 이것도 형성자인데 요거는 손 아래, 누이, 메고. 누이야 그러죠? 그래서 손위가 있고 손 아래가 있어요. 손 아래는 동생을 말하겠죠? 그런데 이게 여자 자매를 말하는 거예요. 여자 형제. 자, 그래서 자소가 또 어떻게 되느냐. 자소는 우리가 추적을 해보면은, 자, 이렇게 하면은 아우제였잖아요. 아우제. 아우제는 차례, 원래 차례제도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것은 화살에 끈을 차례차례 감듯이 우리는 형, 아우들의 이 우선순위가 있어요. 형만한 아우 없다라는 우리 속담이 있죠? 자, 그래서 여기 제일 첫 번째 형이 되는, 언니가 되는 여기 순서. 자, 동생을 보면은 언니는 바로 성숙을 해요. 왜냐면은 엄마의 젖도 동생한테 이제 내려가야 되죠. 동생을 키우는 어머니를 좀 또 도와드려야 돼요. 그러니까 맏이는 처음부터 성숙하게 돼 있어요. 동생을 엄마와 같이 이제 <laughs> 어머니를 도와서 같이 기르는 거예요. 그래서 동생과 선의 경쟁은 할 수 있지만은 어머니와 같은 마음으로 해야 되겠죠? 예. 그래서 그 마음을 이제 태어나서부터 이제 길러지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이것이 제일 큰 언니를 말하는 거예요. 손, 위, 누이, 자가 된 거죠. 그러니까 제가 뭘로 갔어요? 제가 자로 간 거예요. 학부형이라고 하죠. 학부형. 자, 아버지와 같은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게 형님이에요, 형님. 그래서 농업사회에서는 아버지가 늘 바쁘시니까 형이 대신 이제 학교에 선생님하고 면담을 가게 되거든요. 그것을 학부형이라고 해요. 그리고 여자 형제에서는 여자 자매인 경우에는 자모회라고 그래요. 자모. 자, 어머니 자죠. 이것은 어머니 자인데, 자, 이걸 쓰는 게 아니에요. 자모회는 어머니 대신 그 모임을 갖는 거예요. 그것이, 자, 이렇게 손의 누이 자를 쓰는 거예요. 어머니 대신 모인다. 자모회가 있어요.
누나가 대신 가는 거예요. 언니가 대신 가는 거고. 자, 그래서 우리 정서는 어머니들 세대에는 이미 이 한자 정서대로 우리가 살아왔어요. 자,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살펴봤고요. 그리고 매가 있네요. 매는 이제 이미 미자를 배웠어요. 그렇죠? 자, 이게 안일미였었잖아요. 자, 이게 이제 나무에 열매가 아직 덜 익었을 때 조금 풋사과 정도일 때 아직 안 익었다. 그래서 안일미예요. 그러니까 여기 나무에 열매가 아직 덜 익은 열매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또 잘 익었나 안 익었나 맛을 보려면 어디로 봐야 되죠? 네, 맞았어요. <laughs> 자, 입으로 이제 맛을 봅니다. 입으로 맛을 본다. 그래서 이것은 만미였잖아요. 그래서 여기 미응가가 덜 익은 풋사과 같은, 자, 언니가 보면은 동생은 이제 막 태어나가지고 3살 터울이가 이렇게 나잖아요. 그럼 얼마나 아가가 이제 귀엽고 얼마나 부족하게 보이겠어요, 아가가. 그래서 언제나 동생을 도와주려는 그런 이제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손 아래 누이 미가 뭐로 갔다? 매로 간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자매라고 그러죠. 형제, 자매. 자, 그래서 이게 형성자라는 거. 그 다음에 이것은 이제 지엄이 부가 되죠. 자, 이것도 형성자예요. 6권에 이제 한자의 놀자에 와서는 거의 이제 준4급부터 4급은 거의 형성자의 그 의미를 이제 익숙해졌을 거예요. 거의 다 형성자가 나오잖아요. 자, 그러니까 여기 지엄이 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엄이 부는, 자, 이것은 오른손 또 오잖아요. 그런데 이것이 뭘까? 자, 이것은 요 앞치마 불이라고 그래요. 앞치마 불. 어머니가 이제 앞치마를 두른 거예요. 그런데 요 앞치마가 어디까지 내려오느냐? 무릎까지 내려온다. 그래서 이것을 무릎슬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것이 무릎슬. 그래서 슬갑불이라고 그래요. 슬, 슬갑. 그리고 이제 우리 순수 말로는 이제 앞치마 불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무릎 안에 들어오는 아가들, 부모님이 볼 때는 슬하라고 그래요. 슬하에. 요 안에 아래에 들어오는 모든 자녀들을 슬하에 자녀가 몇이나 두셨나요? 그러거든요. 슬하, 아래하, 슬하의 자녀.
그렇듯이 여기 슬갑불, 앞치마불. 그런데 또 앞치마가 이렇게 이제 요 짧은 게 있어요. 작은 앞치마. 자, 요것은 앞치마, 요것은 앞치마를 이렇게 끈으로 둘렀다. 그래서 두를 잡이라고 그래요. 두를 자. 자, 요거하고 요거하고는 조금 다르죠. 요거는 이렇게 기른 거예요. 기른 거. 자, 그래서 어머니는 지금 에프론을, 앞치마를 길게 길게 늘어뜨린 이제 앞치마를 입고 음식을 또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집안 청소도 해야 되고, 예, 손을 많이 써요. 손을 많이 쓰는 어머니가 지어미가 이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지어미 부가 된 거죠. 그러면 지아비를 도러 온 지어미예요. 그럼 지아비는, 선비는 당연히, 예, 사랑방에서 이제 공부를 하시겠죠. 그렇지만 일반 백성은 농사를 짓고 먹거리 짐승을 잡아야 되겠죠. 그리고 그 나무도 해오셔야 되죠. 그러니까 지아비는 바깥 양반이라고 그래요. 지어미는 안사람이라고 그러죠. 안에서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을 분담을 하는 거죠. 지어미도 집안에서 늘 쉬지 않고, 예, 바느질 해야죠. 옷감 짜야죠. 음식 해야죠. 그 지아비가 잡아온 토끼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꽁이라든가 이런 걸 이제 잡아오면은 멧돼지도 잡아올 수 있고, 그런 거 이제 요리를 이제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어미는 이렇게 에프론을 두르고 이렇게 음식 장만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어미부, 지아비, 부죠. 그래서 우리 이제 우리 말에 가시벗이가 있어요. 가시벗이. 가시네 여인을 말하고 벗이는 남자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아비가 이제 아주 이제 처녀 총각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노래 제목에 가시벗이가 있죠. 네, 그래서 우리가 부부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것은 이제 나그네 여네요. 나그네 여. 자, 요거는 또 요것이 이제 모방이잖아요. 모방. 또 방향방이잖아요. 방향방. 어떤 이제 배가 이제 어느 곳으로 이제 출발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거 뱃머리를 어디로 두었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방향이 이제 결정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또 어떤 방법으로 가느냐, 방법방도 된다고 그랬죠.
그리고 여기 모서리, 모서리는 이제 모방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지금 어떤 방향 제시를 서방이냐 동방이냐 이렇게 방향 제시를 할 때 우리가 육지에서는 또 깃발을 들 수가 있어요. 배로 비유를 하면은 여기 모서리가 이제 어느 방향으로 가느냐를 이제 표시한다면은, 그래서 요것을 깃발이라고 그래요. 깃발. 자, 그래서 얘 이름이 깃발원이었어요. 깃발원. 그런데 요 깃발원이 자, 요렇게 온 거거든요. 요렇게 바짝 붙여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온 거예요. 자, 요것은 여러 갈래거든요. 자, 물길이 여기서도 오고 여기서도 오고 여기서도 오고 여기서도 오고, 물길이 이렇게 이제 여러 갈래에서 그 오는 이제 모양을 보고 만든 글자 갈래, 갈래파라고 그래요. 갈래파, 여러 갈래. 자, 그런데 여기 깃발 아래로, 자, 사람이 여기서 깃발을 이렇게 들었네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씨족사회를 이제 불황민 여러분 이제 해서 씨족사회가 이렇게 이제 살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무슨 일이 있으면은 다 여기서 이렇게 모이는 거예요. 깃발 아래로. 그래서 여러 갈래에서 지금 막 오는 거죠. 지금 무슨 일이 있어? 하면서 이렇게 모이는 거예요. 그러면 무리가 짓게 되거든요. 여러 사람이 무리 지었다 지금. 그래서 이것이 무리여예요. 무리여. 무리 지어 다닌다. 그리고 여기 집을 나오면은 우리가 나그네라고 그래요. 나그네. 나그네 여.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집 나오면은 고생 사서 한다고 하죠. 우리나라 민족은 여행을 아주 좋아해가지고 지금 코로나 이제 지금 완화되고 실제 우리가 해외여행을 너무나 많이 <laughs> 다닌다고 그래요. 자, 여행을 하다 보면은 정말 얻는 게 아주 많죠. 아이디어를 이제 얻기 위해서도 여행을 하고 힐링도 하고 뭐 그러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여행이라고 하는데 요 무리여는 우리가 여단이 군대에는 그래서 250명을 이제 여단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것이 군사여도 되거든요. 그리고 이 여단이 모여가지고 사단이 되는 거예요. 사단. 자, 그래서 군사 용어로는 무리여, 군사여로 쓰고 나그네 여예요. 자, 요거를 들고 갈 때 깃발을 들고 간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렇게 하면은 깃발 기였잖아요. 예, 앞에서 다 배운 거죠? 깃발 기에서는 여기 음이 이렇게 갔잖아요. 그런데 요거는 여러 군데에서 우리가 한 곳으로 무리지어 모인 거죠. 그래서 나그네여, 군사려, 예, 무리지었다, 무리려. 뒤에 오면 여고 앞에 오면은 이제 여언가가 있죠. 그래서 또 그걸 해봤는데 요 깃발언의 음을 따가지고 요것도 형성자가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쓸비가 나왔네요. 쓸비. 자, 쓸비도 형성자예요. 자, 이거는 돈을 썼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 돈 하면은 뭐죠? 조개패잖아요. 조개패, 돈패. 예. 자, 요거 플러스, 자, 요것이 또 뭘까요? 자, 요것은 이제 아니불이에요. 아니불. 아니불로도 쓰고, 가차 해가지고 달러. 미국의 이제 그 화폐 달러 불로도 쓰죠. 1불, 2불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요것은 요 활공이 이렇게 있잖아요. 활공. 자, 활이 있는데 이제 활을 사용하다 보면은 활이 이제 이게 늘어져 갖고 더 이상 이제 활의 역할을 할 수 없는 이제 그 한계에 온 거예요. 그럼 더 이상 활을 쓸 수 없다. 더 이상 활로의 역할을 할 수 없다. 그래서 이것이 아니다. 더 이상 활은 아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돈을 지금 갖고 있으면 내 돈이죠. 그런데 물건을 사서 그것을 돈을 썼어요. 그럼 더 이상 내 돈이 아니다. 그래서 쓸 비예요. 자, 여행을 하면은 우리가 이제 비용이 들잖아요. 자, 그리고 하나 더 해볼까요? 자, 이것은 우리는 불교 문화가 들어왔잖아요. 불교는 우상이 아니에요. 우리는 부처님 상 앞에 가서 기도를 하고 하죠. 부처불인데, 자, 부처라는 용어는 한자로 풀이 한번 해보면은 사람이 아니다죠. 더 이상 사람으로만이 오욕 칠정을 가진 그걸 이미 떠난 자연인이에요. 자연인. 뭐 탐진치를 이제 벗어난 그런 이제 자연인을 부처불이라고 해요. 부처불. 그러니까 우리가 부처님 상 앞에서 기도한다라는 것은 내가 탐진치라든가 우리가 오욕을 이제 떨구는 그런 이제 기도를 하는 거 아니겠어요? 자, 그래서 부처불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님들은 좀 염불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자, 우리보다 이제 먼저 그런 이제 탐진치나 오욕을 떨치려고 늘 기도하시는 분이잖아요. 늘 염원한다. 이제까지 이런 부처님이 되기를 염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생각염이에요. 모든 것은 이제 생각에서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염불한다라는 것은 자연과 같은 삶을 이제 원하는 거죠. 염불. 예. 자, 그 다음에 이것은 이제 씨종이네요. 씨종. 자, 이것도 형성자예요. 자, 씨종도 되고 이건 심을종도 돼요. 심을종. 자, 이건 동사겠죠? 파종한다고 하죠? 이거는 모든 씨앗에 이제 종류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씨종도 되고 이제 종류 정도 되잖아요. 그런데 자, 이것은 또 벼화. 벼화는 이제 곡식의 통칭이잖아요. 자, 요거 플러스 자, 무거울 중이에요. 무거울 중. 그리고 이제 무거울 중도 되지만 중요할 중도 되잖아요. 특히 이제 벼는 이제 무거우면 이제 고개를 이렇게 숙이잖아요. 알곡이 이제 딱 차 들어가면은. 그리고 또 벼씨를 이제 모짜리를 하려면은 여기 소금 물에다가 이렇게 담그기도 해요. 그러면은 여기 무거운 아주 꽉 찬 알곡 벼씨는 이제 가라앉고 쭉정이는 요것이 이제 뜨게 되거든요. 자, 그래서 요걸 버리고 요것으로 씨앗을 삼아요. 무거운 것을 씨앗으로 삼는다. 그리고 무거우면 고개를 또 숙이게 되고, 그래서 요것이 이제 씨종이 된 거죠. 이게 무거울 중, 중요할 중, 거듭중도 됐었죠. 그래서 옛 어른들은 다 이것이 생활에 몸에 배 있어요. 비록 글자는 모른다 하더라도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선배들이 이제 선행을 해주면 백성들은 이제 자연스럽게 따라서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글 공부하는 사람 또 일하는 사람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뭐 일하는 사람 따로 글 공부하는 사람 따로가 아니라 서로 보완을 하는 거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일은 이제 힘들지만 조금 단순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선배들은 머리를 또 많이 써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일을 하지 않아도 머리를 1시간 쓰고 나면은 엄청 배가 고파요. <laughs> 네. 일 많이 하는 일꾼 일때와 똑같아요. 자, 그래서 씨종을 이렇게 해봤거든요. 그 다음에 종류류가 왔네요. 종류류.
어류가 있고 조류가 있고 사람은 인류라고 하죠. 그래서 이것도 형성자인데, 자, 이것은 자, 쌀미가 이렇게 왔어요. 그리고 여기가 개견이 왔죠. 그리고 여기가 머리혈이 왔어요. 머리혈. 자, 여기 획순이 많으니까 쓰기가 상당히 어렵죠. 자, 그런데 우리가 사람은 주식이 쌀밥이잖아요. 쌀밥. 그런데 이제 개는 충견, 정말 주인을 뭐 최고의 충성으로 지키잖아요. 그런데 개들은 사람이 이제 먹던 이제 음식을 이제 개밥을 주잖아요. 그래도 마다 않고 아주 잘 먹어요. 그래서 토종개는 이렇게 사람이 먹는 밥을 이렇게 쌀밥을, 우리는 지금은 이제 그 오물 쓰레기를 이제 따로 버리잖아요. 그런데 이제 개가 다 이거를 해결사를 해줬어요. <laughs> 그래서 먹거리가 이제 같으면은 같은 종류예요. 같은 분류고, 예, 분류류도 되거든요. 분류류, 분류한다. 자, 먹거리가 같으면은 마치 개가 이렇게 개밥그릇에 다 여기 와가지고 같이 이제 밥을 먹는 같은 종류이듯이 먹거리가 같으면은 같은 종류로 분류할 수 있다. 새는 조류, 또 물고기는 어류, 이렇게 이제 분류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개 밥그릇을 생각을 해보세요. 개 밥그릇에 개는, 사람은 수저로 손으로 밥을 먹지만 개는 머리를 여기다가 받고 먹잖아요. <laughs> 머리를 받고 먹는다. 개 밥그릇에. 네, 이것을 꼭 기억을 해두면은 종류류, 분류류를 잘 쓸 수가 있어요. 자, 오늘은 교과서 6단계의 이제 11과인데, 11과에 재밌는 이야기가 있어요. 부잣집 맏며느리를 이제 뽑게 됐어요. 요즘 소위 말하는 K 며느리. K 며느리를 이제 뽑게 됐는데, 여기저기서 이제 처자들이 이제 모였겠죠? 그래서 테스트를 하게 됐어요. 그런데 한 달 동안 여기 1개월이 있잖아요. 부잣집에서 자, 테스트에 1개월간 먹거리를 이제 쌀, 쌀 한 말, 보리 한 말, 또 이제 종 한 사람을 이제 주고 1개월을 살아갈 수 있도록 처자들에게 이제 테스트 해줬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저기서 모인 처자들이 이제 경쟁을 해야 되겠죠. 거기에서 이제 1등을 뽑아야 되니까. 그런데 어느 이제 자매가 있는 처녀 중에 언니가 여기에 참여를 하게 됐어요. 그랬는데 요 언니가 지혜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틀 먹을 양식만 빼고 나머지는 다 장에다가 팔았어요. 팔아가지고 옷감을 사온 거예요. 자, 옷감을 사와가지고 그것으로 여러 종류의 옷을 예쁘게 이제 만든 거죠. 그러니까 솜씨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주 불티나게 팔리다 보니까 수입이 생긴 거잖아요. 그래서 이상으로 먹고 풍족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수입이 됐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언제나 우리가 주어진 걸 가지고 그것을 잘 운용을 하면은 우리가 넉넉하게 먹고 살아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행도 할 수 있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좋은 이제 신부를 맞이한 부잣집 며느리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